진흙으로 뒤덮인 황무지 한복판에서
노란색 코마츠 굴착기 세 대가 마치 영화 속 전투 장면처럼 포진해 있다. 그중 한 대는 진흙탕에 완전히 빠져버려서 거의 운전석만 겨우 보이는 상황. 보는 순간 탄성이 절로 나온다. 이건 뭐 완전 늪지 지옥이네. 남은 두 대의 굴착기는 마치 동료를 구출하러 온 전우처럼 구조작전에 돌입했다. 붐암을 들어올리고 무한궤도를 헛디디며 버벅거리는 그 모습은 마치 액션 영화의 한 장면 같다. 운전자들은 집중력 만렙, 작은 실수도 허락되지 않는 긴장된 분위기야. 그 주위를 둘러싼 작업자들은 더 정신없다. 어떤 사람은 진흙 속으로 들어가 밧줄을 매고 또 어떤 사람은 지켜보며 상황을 체크한다. 진흙이 튀고 땀이 뻘뻘 흐르지만 그 누구도 포기할 생각은 없어 보여. 이건 단순한 작업이 아니라 팀워크로 버텨내는 생존 싸움이지. 현장은 정말 험난해. 습하고 바닥은 말랑말랑해서 한 걸음 디딜 때마다 푹푹 꺼진다. 그런데도 이들은 끝까지 해내겠다는 투지로 가득해. 마치 우리가 못 빼면 누가 빼라는 분위기랄까? 이 장면은 기계의 힘만 보여주는 게 아니야. 사람과 사람 사이의 협력, 순발력, 그리고 위기 대처 능력이 어떻게 발휘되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줘. 이런 현장은 진짜 믿을 수 없는 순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.
뜨거운 햇볕 아래 붉은 흙으로 가득한 현장에서 지금 매우 아찔한 장면이 벌어지고 있다. 검은색 볼보 굴착기가 깊은 구덩이에 빠져 팔 부분만 간신히 밖으로 나와 마치 살려줘라고 외치는 듯하다. 분위기는 팽팽하고 모두 숨죽이며 구조작전을 지켜보고 있다. 구덩이 가장자리에서는 노란색 코벨코 굴착기가 구조 작업을 시도 중이다. 쇠팔을 내밀어 볼보 굴착기의 팔을 꼭 잡는 모습은 마치 기계끼리 서로 도와주는 영화의 한 장면처럼 보인다. 이건 그냥 작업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다. 한쪽에는 모자를 쓴 작업자가 팔짱을 끼고 서 있다. 아마도 책임자일 듯한 그 사람은 지금 계산기 돌리듯 머릿속으로 수십 가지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을 것이다. 잘못하면 두 대 다 구덩이로 직행이니까. 주변은 말 그대로 긴장감 폭발. 소리도 없이 조용하고 들리는 건 엔진 소리와 바스락거리는 흙소리뿐이다. 모두가 심장을 조이며 그 다음을 기다리는 중이다. 이 장면은 단순한 구조 작업이 아니다. 이건 사람과 기계가 함께 생사를 오가는 순간이다. 이런 상황에서 나타나는 팀워크와 판단력은 아무리 훈련받은 전문가라도 긴장될 수밖에 없다. 이런 건 현장에서만 볼 수 있는 레전드급 순간이다. 기계는 흙을 파는 도구일 뿐 아니라 때론 서로를 살리는 전우가 되기도 한다. 정말 믿기 힘든 순간이 눈앞에 펼쳐진 것이다. 헐, 이게 무슨 상황이야? 진흙탕 한가운데서 중장비 두 대가 완전히 빠졌어요. 마치 누가 더 깊이 박히나 시합하는 듯한 분위기. 앞에 있는 디어 로고 달린 노란 트럭은 필사적으로 탈출을 시도 중인데 옆에 있는 건 에이, 말 다 했죠. 옆으로 누워서 진흙물에 반쯤 잠긴 채 거의 기절 상태. 뒤에서는 황금색 포클레인이 큰 삽으로 구하려고 애쓰고 있지만 이게 구조인지 더 엉키는 건지 모르겠는 상황. 이 장면 진짜 영화 한 편 찍어도 되겠어요. 액션 플스의 코미디 콜라보. 도심에서 멀지 않은 공장지대 근처에서 벌어지는 이 난리통이 참 대비되네요. 저 멀리 보이는 하얀 건물과 깔끔한 도로는 아무 일 없는데 여기선 완전 아수라장.
현장 분위기는 팽팽한데 보는 사람 입장에선 그냥 야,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? 라는 말밖에 안 나와요. 아마 한순간의 갤이 이런 참사를 부른 거겠죠. 농기계도 전략이 있어야지 무작정 들어가면 바로 지지라는 걸 몸소 보여주는 장면. 짠하면서도 빵 터지는 장면이네요. 와, 이건 진짜 작업 현장판 공포영화다. 저기 노란 굴삭기가 바퀴까지 완전 흙에 박혀서 꿈쩍도 못하고 있어요. 트랙 바퀴는 진흙 속에 파묻혀 있고 버킷은 공중에 들린 채 나 좀 꺼내줘라고 외치는 느낌. 그 옆에 안전모 쓴 아저씨 한 분, 완전 멘붕 온 상태로 기계 위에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네요. 앞앞에는 검은 진흙물이 찐득하게 흐르는데 누가 봐도 이건 진흙늪에 빠진 거죠. 현장 분위기? 그냥 한마디로 hell gate open. 주변은 전부 돌무더기랑 흙밖에 없는데 이런 곳에서도 빠질 수 있다는 게 신기할 지경. 이거야말로 진짜 오지게 꼬인 하루. 장비 색깔이 노란색이라 더 눈에 띄고 그 위에 있는 아저씨는 진심으로 망했다 표정. 이 상황 온라인에 올리면 바로 밈각. 이래서 작업 전에는 땅부터 잘 봐야 된다니까? 하는 댓글 폭주할 듯. 현장에서는 심각하지만 보는 사람 입장에선 웃음 참기 챌린지 수준이에요.
어머나, 세상에. 진짜 헉 소리 나올 정도야. 눈부신 노란색 굴착기가 완전 진흙탕 속에 꽉 박혀서 꼼짝도 못하고 있어. 아마 수로공사나 저수지 파내는 작업 중이었나 본데 어쩌다 이렇게 진창지옥에 빠졌는지 모르겠네. 버킷은 흙에 박혀있고 본체는 옆으로 기울어져서 금방이라도 쿵! 하고 넘어질 것 같은 분위기. 이거 완전 운빨 꽝! 진짜 최악의 자리에 딱 걸린 거야. 사진 왼쪽에는 무슨 특수 차량처럼 보이는 게 옆에 붙어 있는데 구조하러 온 건지 아니면 같이 와서 덫에 같이 걸린 친구인지 알 수가 없어. 지금 저 운전자 마음은 아마도 아이고 망했다, 이거 어쩌지 하고 있을 듯. 주변은 완전 시골 느낌 물씬 나지? 초록초록한 들판에 조용히 흐르는 개울, 딱 그림 같아. 그런데 그 한복판에서 벌어진 일터 대참사. 진짜 지나가는 사람마다 멈춰서 구경할 판이야. 이 상황에서 저 굴착기를 꺼내려면 아마 대형 크레인이나 몇 대의 트럭이 같이 힘써야 할걸? 이 장면 그냥 영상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조회수 수십만 각이야. 이건 딱 그거지. 열심히 일하려 했지만 인생이 자꾸 진흙으로 끌어내린다. 안쓰럽기도 하고 또 약간 웃기기도 해.